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5장 27절에서부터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사도들을 데려와서는 유대아 최고의회에 세웠다. 그러자 대제사장이 사도들에게 따져 물었다. 이렇게 말했다. 이 이름을 대면서는 가르치지 말라고 너희들에게 단단히 명령하지 않았느냐. 자, 봐라. 너희는 예루살렘을 너희의 가르침으로 가득 채워놓았다. 너희는 이 사람의 피를 우리한테 덮어씌우려고 한다. 그러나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했다. 사람들보다는 오히려 하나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예수님을 일으켜 살리셨습니다. 바로 여러분 손으로 나무에 매달아서 죽인 분을요. 이분을 하나님이 지도자와 구원자로 높여 하나님 오른쪽에 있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죄 용서를 받게 하시려고 말입니다. 바로 우리는 이 일들의 증인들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님도 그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도들이 성전들에서 성전에 서서 이제 백성들을 이렇게 그리스도에 대해 증거하니까 이제 그 전에 이제 증거하다가 붙잡혀 들어간 일이 4장에 기록되어 있어서요. 4장 18절에 이런 얘기 나오죠. 그들은 손을 뻗어 사도들을 붙잡아 공공 감옥에 가두었다. 그런데 이제 주님의 천사가 나가게 했는데 방금 풀려난 사람들이 이제 다시 성전에 나가서 가르치다가 다시 이번에는 유대 사람들의 그 최고 의회 산헤드린이라고 하는데 끌려와서 신문을 당하는 모습이고, 물었을 때 29절부터는 사도들과 베드로가 자기들이 한 일에 대한 표명, 첫째는 이제 표명을 하는 것이고, 표명을 하다가 설명까지 하게 되는 장면입니다.
표명이라고 하는 거는 제가 어저께 국어사전을 보니까 의사나 자기 가진 의사나 태도를 분명하게 드러냄 하고 나서 거기서 그치지 않고 이제 계속해서 설명을 하면서 동시에 증언, 그들 앞에서도 또 성전 앞에서 했듯이 성전뜰에서 했듯이 증언 하는 것으로서 또 자기들은 이 모든 일들의 증인들이라고 말을 하는 이런 것들은 사도행전 시작할 때 1장 8절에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사도들에게 주신 예고의 말씀과 일치하죠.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도 성전이건 산헤드린이건 어디 끌려가든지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제 여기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결국 이루시려고 하는 것이 뭐냐? 그 31절 맨 밑에 보면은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죄 용서를 받게 하시려고 말입니다 했는데, 원문대로 하자면은 이스라엘에게 회개와 죄 용서를 주시려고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첫째 이제 죄 용서라고 쓰인 말의 원뜻은 어떤 사람을 이렇게 가두던 것에서부터 풀어주는 걸 말을 합니다. 또는 그 사람에게 있는 어떤 의무나 또는 그 길트니까 이제 죄나 벌로부터 풀어주는 것을 말을 해서 사실은 용서라고 하는 단어보다는 그 박창호 목사님이 이걸 사죄라고 번역해서 사죄가 더 적절한 표현일지 모르겠고, 또 어떤 의미로 보면 이제 사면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사면, 회개와 사면을 주신다. 이거는 우리가 여태까지 보던 것과 조금 뉘앙스가 다릅니다. 회개하라, 회개하라 이렇게는 했지만 하나님께서 회개조차도 하나님께서 주신다.
그러니까 이것은 진정한 의미에서, 가장 근본적인 의미에서 회개라고 하는 것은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는 뜻이죠. 이 땅에서 뭐 내가 저 사람한테 잘못했으니까 뉘우칠 수 있고 사과할 수 있고 배상할 수 있지만, 진정한 의미에서 회개와 사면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만 온다. 회개할 수 있는 권한, 회개에도 힘이 필요한데요. 회개와 죄 사면할 수 있는 힘이 필요한데, 그러니까 회개하게 하고 사면해주는 어떤 그 당사자가 어떤 위치에 있어야 되고 힘이 있어야 됩니다. 바로 그것이 이제 예수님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 예수님을 지도자와 구원자로 높이셨다. 하나님 오른편, 오른편이라고 하는 것은 영광의 자리고 권능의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어떤 권위를 가지고 그 권능을 행사할 때 비로소 구원자이실 수 있고, 지도자, 요거는 이제 좀 복잡한 말인데, 이제 지도자일 수도 있고 어떤 데는 임금이라고도 번역했고, 박창호 목사님은 영어의 프린스라고 사전에 돼 있어요. 왕자라고도 번역했고, 또는 다스리는 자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런 뜻이 있는 반면에 또 다른 하나는 뭐 개척하는 사람, 창시자 뭐 이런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아무래도 이제 그런 다스리는 자, 다스리시는 분으로 높였다고 하는 뜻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게 거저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오른편 영광과 권능의 자리에서 올리는 것은 하나님의 힘으로만 하실 수 있는 것인데, 그 힘과 연관된 것이 부활입니다. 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이 땅에서 뭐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온 피조 세계라고 하는 것은 부활이라고 하는 게 있을 수가 없죠. 소생은 있을 수 있을지 모릅니다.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이 땅에 속한 존재로 다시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하늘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이제는 더 이상 죽음의 어떤 세력에 얽매이지 않는 존재로 살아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 있을 수 있는 일이 아니고 오직 초월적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일입니다. 그런데 회개조차도 하나님의 선물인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깨닫게 되는데, 그러나 아무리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해도 우리가 그것을 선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일어나지 않죠. 그러니까 우리가 회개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회개라는 선물을 받아들이는 걸 말을 하게 되죠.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면까지를 이제 주신다. 근데 이거는 이제 기독교, 우리 한국 좀 불행한 얘기지만 특히 요즘의 기독교, 한국 기독교에서 우리가 몸담고 있는 한 자꾸 이런 그릇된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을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되는 것은 회개하고 죄 용서, 용서. 얼마 전에도 서울대학교 총장을 한 분도 윤석열이라고 한 사람을 용서하자. 며칠 전에 또 무슨 제법 큰 교회 목사님도 용서하자. 저는 또 그 반대로 어떤 독일에서 이제 공부하시고 와서 그래서 교수하시는 분은 이 윤석열 같은 사건이 또 재발한 것은 전두환이 자연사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 사람은 살려두면 안 된다. 그 어떤 앞날의 질서를 세우기 위해서. 근데 저는 사실 양쪽에 다 별로 공감이 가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씨를 살려두자는 얘기 그것이 아니라 그 말을 하기엔 너무 이르지 않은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사람이 지금 무슨 짓을 했는지, 누가 얽혀 있는지, 어떤 일이 연관돼서 일을 하나도 제대로 밝혀진 게 하나도 없는데 지금 벌써 뭐 처벌을 얘기하고 어떻게 할 건가를 말을 한다고 하는 게 저는 도무지 이해가 가지가 않습니다. 용서라고 하는 것은 나의 잘못이 낱낱이 드러나고 내가 그것을 인정할 때 용서, 그 다음 단계로 용서가 이제 논의될 수 있는 것이지, 뭐 지금 이 사람이 무슨 일을 했는지조차도 밝혀진 것이 없는데, 큰 틀에서 우리가 밝혀질 만큼 밝혀지지 않았느냐 할지 모르지만, 그것을 말할 단계가 아니지 않나. 다 밝혀지고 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 웬만큼 속속들이 다 드러낼 수는 없지만 모든 것이 다 어느 정도는 상식적으로 다 드러나고 나서, 그리고 본인이 그것을 인정하고 정말 용서를 빌면 그때 가서 우리가 용서를 말을 할 수 있고 심지어 용서할 수 있다고도 생각합니다. 근데 그 전에 용서를 말을 하는 것은 용서하자는 게 아니라 덮어두자는 거죠. 덮자는 거죠. 그 사람이 지난 몇 년 동안 무슨 짓을 했는지 드러내지 말자는 거죠. 어떤 사람들이 거기 연관돼 있고 동조했는지, 심지어 한국의 큰 교회들은 거기에 죄책이 없는지 이런 거 다 묻어두자는 거죠. 용서는 빛의 행위이고 가장 진실된 행동이지만 묻자, 묻어두자, 이것은 어둠의 행동이고 거짓된 행동입니다. 전혀 다른 일입니다. 교회가 용서 이런 것에 앞서서 이 사람들이 잘못한 것이 드러나기를 어떻게 하든지 막아보려고 하는 거라고 하면은 그것은 어둠의 행동입니다. 어둠의 자녀들이 하는 짓입니다. 그 태도를 용서라는 말로 표현한다고 하는 것은 저는 전혀 동감할 수가 없습니다. 회개와 사면은 결국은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힘으로만, 하나님의 지위에서만 가능한 일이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영광과 지위의 그 권능의 자리에 올리셔서 비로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회개와 사면을 주신다 하는 말인데, 오늘 제가 하나 멈춰서 살펴보려고 하는 것은 우리는 이 일들의 증인들입니다. 이것이요, 우리는 예수께서 부활하신 것을 믿는다. 뭘 믿는가? 부활하신 것을 본 사람들의 증언을 받아들인 거죠.
예수께서 부활하셨다 또는 부활하지 않았다고 하는 증거도 없고 반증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어떤 그 증명은 있을 수가 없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지 않았다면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 우리에게 증거가 되는 건 사실이죠. 바로 며칠 전까지 두려워서 심지어 예수님도 다 버리고 떠났던 제자들이 하나도 예외 없이 다 자기의 죽음을 무릅쓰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로 나선 이 사건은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셔서 이들에게 나타나셔서 이들과 함께 지냈다고 하는 것을 가장 강력하게 증거하는 사실이기도 하죠. 우리에게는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고 하는 그 목격자들의 증언이 있고 우리는 그 증언을 받아들입니다. 받아들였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으로는 부족하죠. 바로 우리는 이 일들의 증인들입니다. 뭐 어떻게 증인이 되겠습니까? 이 사람들도 예수께서 부활하신 걸 보긴 했지만, 아니 그 예수를 하나님께서 하나님 오른편에 들어 올리셔서 지도자와 구주로 세운 것을 이 사람들이 어떻게 알고 증언합니까? 자기들은 증언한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증언하는 그 내용 중에 하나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있게 된 것은 바로 그 자신에게 속한 백성들에게 회개와 사면을, 그러니까 그 의미까지를 이제 뭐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얻은 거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이들이 이 일들을 증언하고, 그러니까 증언했다고 하는 것은 자기들이 생각해낸 게 아니에요. 자기들이 추론해낸 게 아니라고 하는 뜻이죠. 이것이 이 땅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아무리 뭐 위대한 사상가나 종교가가 있다고 해도 찾아낼 수 있는 일들이 아닙니다. 이것은 오직 모든 이 피조 세계의 밖에 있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그 진리를 받아들임으로서만 우리가 알 수 있는 일들, 초월적인 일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그 뒤에 하나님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님도 그러합니다. 이 성령께서 주시는 증거라고 하는 것이 뭐 내적인 증거도 있고 외적인 증거도 있습니다. 성령님이 아니시면 일어날 수 없는 일들, 뭐 갔더니 성령이 내리니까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배운 적이 없는 말로 서로 소통하더라. 이런 것들은 외적인 증거가 될 수 있죠. 그러나 그런 현상이 나타나더라도 그것이 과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으로서 하시는 일이라고 하는 것을 자동적으로 증명하지 못해요.
그런 신비로운 현상이 일어나더라도 결국은 우리 마음속에 내적인 증거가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로마서 8장 로마서 8장으로 가서 여러분 한번 보십시다. 8장 15, 16절 두 절을 읽습니다. 여러분이 받은 것은 다시 두려움에 떨게 하는 종살이의 영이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이 받은 것은 아들, 딸로 삼으시는 영입니다. 그 영을 힘입어 우리는 아빠 또는 아빠, 곧 아버지라고 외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때 그것 자체가 하나님의 영을 힘입은 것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영을 힘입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때 바로 그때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은 뭐냐? 그 영이 친히 우리 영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증언하십니다. 우리에게 이게 필요해요. 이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의 감동에 우리 굴복해서 순종해서 하나님을 과연 우리 아버지라고 부를 때, 그때 우리 속에 뭐 한 번에 일어나는 건 아니라고 해도 거듭거듭 성령께서 그 말이 맞다. 그 고백이 맞다. 그 생각이 맞다고 하는 걸 우리 마음속에 증언을 쌓아주십니다. 내적인 증거, 성령의 내적인 증거, 이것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성령의 증거를 누구에게 주시는가? 하나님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님, 그분도 이 일의 증인이십니다. 이는 사람이니까 그건 해당이 안 되겠지만 하여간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바로 그 29절의 그것 아닙니까? 인간의 어떤 운명을 좌지우지한다고 생각하는 그 최고회의에 서서 이 이름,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고 단단히 일러두었는데, 너희는 이 예루살렘을 너희의 가르침으로 가득 채워놓고 이 사람의 피를 우리한테 덮어씌우려고 한다고 할 때 베드로와 사도들의 대답, 사람들보다는 오히려 하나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우리에게 증인으로 주십니다.
우리가 부활의 확신을 갖고 이 땅을 살아가고 싶어 합니다. 부활의 소망 중에 이 땅에서의 삶을 마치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는 부활에 이루고자 하는 것이 우리 모두의 소망입니다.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에게 전해진 사도들의 증언을 받아들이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속에 끊임없이 그 말이 옳다, 그 말이 옳다 하고 우리에게 증언해 주시는 성령님의 증거가 필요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들이 받는 선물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들. 다시 말해서 세상에게 순종하기를 거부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에 맞선 세상의 말이 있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어긋날 때 그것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하는 사람들. 세상이 가라고 하는 길과 하나님께서 우리더러 가라고 하는 길이 다를 때 그 하나님께서 주신 길을 생명의 길로 알고 우리의 것으로 선택하는 사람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선물로 주세요. 증인으로. 우리가 하는 행동이 바로 그겁니다. 베드로가 그랬죠. 사람들보다는 오히려 하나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미리 말을 하고 나서 이것이 무슨 뜻인지를 이 짧지만 의미로 가득 찬 말에서 그들에게 설명할 때 우리는 거기에서 우리의 처지를 이제 돌아볼 수 있게 되고, 우리도 이 사도들의 증언을 받아들이고 사람보다는 하나님께 순종해서, 사람보다는 하나님의 편에 서서, 사람의 말보다는 하나님의 말에 더 신뢰를 해서 하나님께 순종해서 부활의 증거를 점점 점점 더 확실하게 얻어가는 복된 믿음의 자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저희들을 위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시고 하나님의 지위와 하나님의 권능을 주셔서 저희들의 구주와 임금이 되게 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우리 주님이 과연 그러한 줄로 믿고 그 믿음으로 살 때, 그래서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힘쓸 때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증거가 점점 저희 속에 분명히 세워지는 큰 은혜 안에 머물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성령께서 이 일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